국내 반도체 공장에서 발암물질이 발생하는 것으로 정부의 조사 결과 확인됐습니다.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발생한 백혈병 사망 사건의 산재 인정 문제를 놓고 법정 공방이 진행 중에 나온 것이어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권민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용노동부는 최근 3년간 국내 3개 반도체 회사의 발암물질 노출 여부를 조사했습니다. 2007년 이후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백혈병 환자들이 잇따라 발생하자 집단 역학조사 차원에서 조사를 벌인 겁니다. 그 결과 웨이퍼 가공 라인과 반도체 조립 라인에서 백혈병 유발물질인 벤젠은 최대 0.0099ppm, 포름알데히드는 최대 0.015ppm이 검출됐습니다. 비록 기준치보다는 100분의 1에도 못 미치는 극소량이지만 이미 공장에서 백혈병 환자들이 발생한 뒤고 특히 공정의 부산물로 생성된 것이어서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백혈병 유발 인자인 전리방사선도 노출 한도보다는 낮은 미량이기는 하지만 역시 측정이 됐습니다. 더욱이 폐암 유발 물질인 비소의 경우 웨이퍼 가공 라인에서 노출 기준치보다 최대 6배가 많게 측정되기도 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문제의 공정에 대한 유지 보수 작업을 하는 협력업체 직원들에게 비소의 노출 위험이 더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에 따라 삼성반도체 등 이번 조사 대상 기업들에 대해서는 시설 및 공정 개선을 지시하고 다른 업체들에 대해서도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삼성반도체 공장에서 백혈병 환자로 사망한 근로자의 산재 인정 문제를 놓고 유족과 근로복지공단 간의 소송이 진행 중이어서 이번 정부 조사 결과가 적지 않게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권민철입니다.